네, 인사드리겠습니다. One, two, connect! 안녕하세요, 엔하이픈입니다.
네, 엔진 여러분들께도 이제 새로운 모습 그리고 더 나은 모습 보여드리기 위해 열심히 노력했는데요. 일단 지난 앨범에서 아쉬웠던 점들을 이제 보완하면서 더 높은 퀄리티의 퍼포먼스를 보여드릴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했습니다.
네, 저는 공을 사용하면서 뭔가 실수할까봐 더 뭔가 많이 연습을 했던 기억이 나는데요. 하지만 공을 사용하는 안무가 되게 신선하고 강한 임팩트를 줄 수 있을 거라고 네, 생각했습니다. 네, 강한 에너지가 느껴지는 퍼포먼스여서 처음부터 끝까지 집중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방시혁 총괄 프로듀서님께서는 이제 저희에게 어, 조언을 많이 해주셨는데 그 와중에서도 이제 특별히 기억에 남는 거는 이제 요번 타이틀 안무에서 이제 코러스 부분이 좀 더 한 사람 같이 이제 칼군무가 나왔으면 좋겠다라고 말씀해 주셨던 게 가장 기억에 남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속에서 나오는 고민은 이제 아티스트이면서 저희가 일반인인 어찌 보면 저희에게 정말 당연한 그런 상황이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번 앨범에 그런 고민들이 되게 잘 담겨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저도 저희의 노래를 듣고 무대를 봐주시는 분들이 이제 저 그룹은 누군데 저렇게 퍼포먼스가 좋지? 이런 평가를 해주시고 관심을 가져주신다면 정말 기분이 좋을 것 같은데 해서 사 세대 핫 아이콘을 넘어서 이제 케이팝 그룹 중에서 가장 주목받는 그룹이 됐으면 좋겠어요.
네, 빨리 이제 엔진 여러분 앞에서 무대를 빨리 보여드리고 싶네요. 저희가 이월에 이제 처음으로 팬미팅을 열고 이제 엔진 여러분을 처음 만났을 때 기억이 너무 좋게 남아서 빨리 다시 한번 엔진 여러분을 보고 싶습니다.
그리고 아무래도 무대에 대한 태도나 어, 음악적의 음악적인 음악에 대한 생각이 뭔가 많이 바뀌었다는 점이 가장 두드러지게 성장한 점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
그리고 처음에는 뭔가 그저 그냥 뭔가 데뷔만 하고 싶었는데 뭔가 무대에 오르고 더 많은 분들께 사랑을 받게 되면서 이제 매번 무대에 설 때마다 그분들을 위해서 더 좋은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어, 노력을 하게 됐고.
음.
네, 그럼 지금까지 엔하이픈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